넷째 날의 축복. 침묵은 축복입니다. 중천에 해가 말없이 떠있다 하더라도 새 한 마리 아직 비상을 시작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바람에 일렁이는 숲이 있기에 침묵은 수채와 같이 고요한 축복입니다. 갈망은 축복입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소리 없는 노래로 연주하고 밤바다의 물결들이 쉼없이 일어서는 동안 하나님의 가슴은 새로운 갈망으로 충만합니다. 갈망은 물고기 떼들의 유영을 미리 바라보는 믿음의 축복입니다. 여백은 축복입니다. 채우면 채울수록 더 무거워지는, 비우면 비울수록 더 자유로워지는 동양화의 여백처럼 넷째 날은 차라리 그런 여유가 있었습니다. 다 할 수 없는, 그래서 다 하지 않는 그런 여백의 삶은 축복입니다. 기다림은 축복입니다. 드넓은 바다는 가슴을 드러낸 채 무언가 기다립니다. 드높은 하늘은 두 손을 벌린 채 무언가 기다립니다. 가 없는 땅은 푸르른 평원을 펼치며 무언가 기다립니다. 기다림은 일렁이며 춤추는 바람 같은 축복입니다.
달빛에 부서지는 바람소리, 햇살에 쓰러지는 파도소리, 붓을 든 화가처럼 어디선가 기쁨이 몰려옵니다. 백지 앞에 앉은 시인처럼 미완성은 축복입니다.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19절 말씀.